소년 소녀 봤어. 그런 그녀 있어.
우,
You know. 소리 없이 다가온 소문처럼 다가온 사랑.
예.
Yeah.
학교 가자! 학교! 뭐야? 학교에 뭐야? 학교 뭐야? 학교 뭐야? 나밖에 없어 뭐야? 한 명 있네? 아, 있구나. 부스스. 오씨. 아! 아! 어, 깜짝아, 씨. 어! 어, 베베! 어, 베베! 어, 베베! 베베! 어, 베베! 잠깐만요! 아! 아우, 씨. 아, 죽을 뻔했다. 아, 맨날 삥나. 진짜 짜증나. 오케이! 학교 짱은 나다. 멍청한 새끼들. 내가 바로 학교의 짱이요.
잘했죠? 학교 짱 됐거든요, 여러분들. 별로 없었긴 했지만, 애들 별로 없었지만 그래도 저 짱이거든요. 아, 귀여워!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어? 아, 훈한남님 고맙습니다.
라떼님, 저 하늘에는 별만 있는 게 아니고 저 바다에는 물고기만 있는 게 아닌데 제 마음에는 왜 라떼님만 있죠? 찡긋.
<laughs> 와, 이런 간신을 보았나. 아, 간신, 간신 중 간신이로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함, 세상에. 하늘에는 별만 있는 게 아니고 저 바다엔 물고기만 있는 게 아닌데 왜 제 마음속엔 라떼님만 있을까? 드디어 간신왕이 되겠다고요? <laughs> 간신왕이 되기 위한, 간신왕이 되기 위한 방법이었을 뿐이냐? 나는 날 그렇게 이용해 먹은 것이냐? 없어, 없어. 아, 이러고 로족 가면 로족 다 털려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아, 로족 끝났을 것 같아.
누나 아까는 놀려서 미안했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제가 학교에서 찐따라.
네네. 뭔 개소리야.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놀려서 죄송했다고. 아, 그러니까 그렇게 함부로 놀리는 게 아니야. 어, 게이로, 게이로 thank you!
돈.
던! 고마워. 더 줘. More. More. I wanna more money. I wanna more money. Because I'm 도미새. You know 도미새? Uh, money crazy girl. 오케이? 없어요. 오케이. 괜찮아요. 농담, 농담. Just kidding. 뭐야? 로족이 안 털린 느낌이다? 설마 더럽게 이런 변태 같은 문답 파밍을 한 건가? 어, 저쪽에 가는 사람 보인다.
라떼님 너무 예뻐요. 가끔 라떼님 보고 쌍디귿.
바보여서 다행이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디엘에이님 감사합니다. 눈무빙 쩐데. 아니, 저 녀석 바보였어요. 다행이다. 베리리를 죽였다! 내 손으로! 내 손으로 일어나는 새싹을 짓밟았다!
어딨지? 내가 얘 어디서 죽였지? 어디서 죽였는지 기억이, 아, 여기 있다. 짜잔. 와, 맛있는 거 많네. 어... 경찰조끼. 사이가였고. 아, 얘 총도 없었구나. 어, 불쌍해. 어떡해. 불쌍해. 총도 없었어. 옷은 그냥, 잠깐만, 이게 몇이야? 백사십이 남았지? 이백, 아, 이백 남은 거 입는 게 낫죠. 아, 완전 이쪽이네. 이러면은 보트를 타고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보트가 이 주변에 있으면 보트를 타고, 타, 차 타고 가자. 보트를 타고 아예 바다로 나가는 거야. 해안가 쪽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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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나 앞쪽인 줄 알았는데 뭐야? 깜짝 놀랐네? 뭐 파밍한 것도 없는 애야. 아니 베린이는 보트 있다, 보트 있다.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갑시다. 배소리 시끄럽죠? 자, 이렇게 꺼놓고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가는 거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가면서 노래 한 곡 듣는 거죠. 후! 소년 소녀 백소 그런 그녀 있어 우 You know.
소년 소녀 백소 그런 그녀 있어. You know.
소리 없이 다가온 누가 처럼 다가온 사람 yeah. 용기를 내봐도 반응 없는데도 이걸 자꾸 난 너를 향해 자꾸 넌 달아나는데도 널 떠올리고 마치 넌 달콤한 그대의 입술과 눈동자.
하지 마라. 마치 넌 달콤한 점점 너를 노래해. 좋아요. 뒤로 가자. 수영해야지. 어? 저거 뭐야? 저거 먹을 수 있는 건가? 아니겠지? 저 가볼까요? 뭐야 저거? 나를 웃게 해. 뭐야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맞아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가짜 같아, 가짜. 못 가는 것 같아. 아닌가?
빰. 좋아. 진짜구만. 진짜요. 유후! 먹을 거야, 먹을까? 기름 아깝다고? 아, 기름 있습니다. 기름 있거든요. 연료통 넣겠습니다. 음, 연료 있거든요. 내려가고 물속에서 수영. 티라미슈 케이크, 티라미슈 케이크, 티라미슈 케이크. 유! 헉, 저건 뭐야? 아, 내가 먹은 거구나. 애답. 아, 애답이 아니라 airdrop. 자, 원래 이렇게 해안가 메타가 좋거든요. 다음번에 여기 이렇게 걸쳐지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 해안가가 또 한번 잡힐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거 충분히 top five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최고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벌써 열여섯 명 됐죠, 그 사이에. 맨두 꿀신혜님 고맙습니다.
소년 소녀 갔어. 그런 그녀 있어.
우,
You know. 소리 없이 다가온 소문처럼 다가온 사랑.
예.
Yeah. 용기를 내봐도 반응 없는데도 인연 자꾸 난 너를 향해 자꾸 난 달아나는데도 널 떠올리고.
고맙습니다. 맨두님 thank you 고마워요. 저 기다리고 놀고 있자. 심심하잖아. 저거 차 아닌가? 차? 우후. 이러고 있으면 되죠. 두두두두.
이러고 있으면 되거든요. 굉장히 많이 쏘네. 내 보트를. 왜 쏠까? 터트릴라 그러나? 굳이 왜? 와, 해안가에 지금 차들이 꽤 많아요. 한 대, 저쪽에 한 대 보이죠? 한 대, 두 대, 이렇게 버기. 저쪽에 다시야 세 대. 어, 이거 나갔을 때 굉장히 위험한데?
이쁜 사람 는 꿀라떼.
간신히 고맙습니다. 이쁜 사람은 꿀라떼. 아이, 고맙습니다. 간신 thank you! 어. 아, 근데 뭐 성형수술이 뭐 그냥 있잖아. 난 예전에도 말했지만 눈을 한다거나 턱을 깎는다거나, 물론 턱 깎는 거는 엄청 큰 수술이긴 한데 어쨌든 그런 수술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 사람 거 외에 어떤 물질이 들어가는 게 좀 싫어. 어, 물론 지방을 넣을 수도 있지만 코 같은데 이렇게 혹은 이마 같은데 넣을 수 있긴 한데 코나 이런 데다 이제 실리콘이나 다른 어떤 물질이 좀 들어가면은 그건 좀 싫은 것 같아요. 그냥 아, 여러분이 왔어요. 네, 금방 끝나요. 그, 그런 건 싫어. 훈남님 고맙습니다.
눈은 라떼님만 보고 코는 라떼님 향기만 맡고 입으로는 라떼님 사랑만 노래하도록 한 남자로 상향한 찡긋.
와, 와, 엄청난 간신이로다. 난 넣었어. <laughs> 언니. 언니 뭐 필러 넣었어? 어, 필러 뭐, 필러 빠지잖아, 어차피. 뭐 영구 필러 아닌 이상이야. 어쨌든. 맞다, 예전에 라떼님 카카오에 honeylatte 누가 뺏어간 게 아니라 스팀이랑 중복이 돼서 안 된 거였대요. 네, 맞아요. 저 들었어요. 중복되면 안 된다고 들었고. 어. 자, 산 쪽에서 소리 났죠. 야, 요 다음이 이제 중요한데, 요 다음이 아마 해안가가 안 걸치게 되면은 제가 조금 힘들어지는데, 해안가가 웬만하면 좀 겹쳐졌으면 좋겠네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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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게 뭐냐. 일단은 들어가봐. 약간 힘든디. 열 명 남았죠. 자, 탑 텐 됐습니다. 아, 조금 무섭긴 한데 해안가까지 어차피 들어가야 되니까 저기까지 들어가고 그 다음에도 나가진 않고 그냥 가만히 좀 있는 걸로 할게요. 저 버기 쪽에 사람 있는 거 보인다. 버기 쪽에 있는 놈이 나를 쏠 수 있거든. 서초구 피씨방 한조 메르시 하다 걸리면 망치로 머리 깨버린다 왔다 또. 안녕 서초구. 안녕 한조 메르시.
일 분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가가지고 퐁당퐁당 하고 있으면 돼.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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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당. 아, 얼굴 맞을 것 같은데? 얼굴 맞을 것 같은데 느낌이? 저기 해안가에서 뛰는 놈 하나 있죠? 버기랑 차 한 대 싸우고 있죠? 카고팔이었나? 아, 가야 되네. 차가 있으니까 어차피 언덕 아래쪽이니까 안 보인단 말이야. 차를 타고 가도 되고. 일곱 명. 어! 앞에 있었어. 저기 숨어있구나. 봤어. 안 먹어줘? 아, 안 먹어주네.
먹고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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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기장 온다. 자기장 온다. 자기장 온다. 일 번. 어, 뭐야? 뭐야? 왜 탔어? 아, 왼돌이 감사합니다.
이야 이야 라떼님 오늘 배그신 강림하셨나 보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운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저기 있네. 아! 솔로 일 등 오랜만이다. 아, 여러분들.